지원자님, 살면서 가장 힘들었던 경험은 무엇입니까? 이 질문은 단순히 힘들었던 상황을 알아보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이 질문의 의도는 지원자의 삶의 태도를 알아보기 위한 것입니다. 사람이 성숙하다는 건 기본적으로 그 나이에 맞는 보편타당한 경험, 그리고 고민을 해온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어려움 하나 없이 부모의 오냐오냐 속에 온실 속에 화초처럼 커온 사람이라면 세상 물정을 잘 모를 겁니다. 그러면 같이 일하기 어렵습니다. 답답한 일이 너무 많을 겁니다. 한 예로 제가 학교에 있을 때 졸업생이 연락을 해왔어요. 이 학생은 꽤 괜찮은 회사에 입사를 했는데 일 년을 못 채우고 그냥 나온 거예요. 이 학생의 얘기를 들어보니 고등학교 때까지는 수능만 바라보며 시키는 대로 하면 됐었고, 대학교 때도 내주는 과제하고 취준에 필요한 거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면 됐었는데, 회사에 가니 학교랑은 너무 달라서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일을 알려주긴 하는데 처음 해본 것이 많아서 어렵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회사가 안 맞는 것 같아서 그만두었다는데 참 안타깝죠. 반대로 너무 거친 인생 속에서 모진 고생을 하며 지내온 사람도 면접관은 좀 걱정을 합니다. 부정적이진 않을까? 삐뚤어진 시선을 갖고 세상을 바라보고 사람을 대한다면 같이 일하긴 좀 어려울 텐데, 이런 걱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힘든 상황은 무엇이다 라고 답변을 할 때 그 나이에 보편타당함을 벗어나는 그런 어려움을 얘기하는 것도 썩 바람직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한 가지 더 면접관의 이런 의도도 있습니다. 이게 가장 핵심일 텐데요. 힘든 상황에 놓였을 때 돌파하려고 애쓰는 사람인지 슬그머니 회피하는 사람인지, 이것도 중요한 판단 요소가 됩니다. 왜냐하면 나 때는 안 그랬는데 요즘 일이 힘들면 하, 쉽게 그만두는 사람이 너무 많아, 이렇게 얘기하는 관리자들이 꽤 있습니다. 실제 힘든 일이나 번거로운 일을 맡기면 제가요? <laughs> 이걸요? 이렇게 응답하는 사람이 없지 않아요. 그래서 면접관도 지원자가 힘든 일에 대해서 도망가는 사람인지 맞서 해결하려고 하는 사람인지 이걸 구별해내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이런 질문에 대한 대답을 들어보면서 면접관은 지원자의 회복 탄력성 그리고 문제 해결력을 함께 파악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럼 준비 방법에 대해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힘들었던 경험을 없습니다 라고 말하지 맙시다. 또 누가 봐도 걱정스러운 힘든 경험을 말하는 것도 한 번쯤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어떤 소재로 얘기할 거냐? 학교 생활, 아르바이트, 현장 실습이나 인턴십 등 우리가 보편적으로 경험하는 게 이런 거잖아요. 이런 것들 안에서 한번 찾아보십시오. 조별과제에서 리더십을 발휘한 경험, 아르바이트 할 때 진상 고객이나 고객의 주문 폭주 어려움을 해결했던 경험, 현장 실습할 때 업무 실수를 만회한 경험 등등 생활 속에서 마주한 어려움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십시오. 또 신입이라면 업무와 직접적인 연관성이 없거나 덜해도 괜찮습니다.
직무와 연관성이 큰 경험은 앞서 일 분 소개나 직무수행 강점 또는 지원 동기를 묻는 질문에 이미 얘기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무와 연결 지어야 되나? 안 그러면 안 되나? 이런 걱정은 넣어 두십시오. 개인적인 경험도 됩니다. 다만 경력직이라면 직무에 초점을 맞춘 어려움을 얘기하십시오. 이어서 어려움의 해결 주체가 나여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하십시오. 한 예로 이런 식으로 말하는 지원자가 있습니다. 고교 시절 부모님의 이혼으로 방황했던 적이 있습니다. 희망을 잃고 모든 것을 포기하는 마음으로 방황했습니다. 그때 담임 선생님께서 저를 불러서 엇나가면 안 된다고 따뜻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또 선생님은 제가 방과 후 공부를 할 수 있게 과목별로 목표를 세워주시고 피드백 해주셨습니다. 그걸 달성할 때마다 선생님께서는 칭찬과 격려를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다시 공부에 집중하여 원하는 대학에 입학해 제 꿈인 반도체 전공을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선생님을 생각하면서 그때의 마음을 잊지 않으려고 노력해왔습니다. 자, 이 답변 들어보니 어떻습니까? 답변의 소재 약간 아슬아슬해요. 그런데 더 큰 문제가 있어요. 내 방황의 해결 주체가 나인가요? 아니면 담임 선생님인가요? 이게 담임 선생님이 주인공으로 돼버려서 그분의 문제 해결 의지와 해결 역량이 도드라져 버렸습니다. 이 답변을 듣고 면접관이 지원자를 제대로 평가할 수 있을까요? 그렇진 않을 겁니다. 그래서 질문에 답변하실 때는 이런 실수를 유의해서 준비하셔야 됩니다. 내가 주인공이 되어야 됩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누르셨다가 빠른 취업에 도움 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